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무늬오징어 준비해봤습니다. 생긴 모양은 보시는 것처럼 갑오징어랑 비슷하게 생겼습니다. 다리부터 몸통까지 이렇게 비슷하게 생겼는데 또 자세히 보시면은 틀린 점이 좀 상당히 있습니다. 촉수도 이렇게 길게 늘어져 있고 중앙에 갑이 없습니다. 지금 무늬오징어가 동해권에 조금씩 나오고 있는데 사이즈가 아직 크진 않습니다. 이 정도 사이즈로 손바닥 한 반 정도 들어갈는지 모르겠는데 이 정도 사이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이게 갑이 없습니다. 무늬오징어는. 그렇기 때문에 반대로 뒤집으셔 가지고 칼을 요렇게 대가지고 잘라 주시면 됩니다. 요 안에 이제 먹물이 있는데 여러분들 그 먹물 주머니 터뜨린 거를 좀 상당히 좀 예민하게 받아들이시던데 터뜨려도 굳이 관계는 없습니다. 다만 좀 이래 시커먼 게 좀 보기가 안 좋다 뿐이지 크게 관계는 없으니까 뒤를 이렇게 뒤집어 주시면은 내장부터 여기 먹물 주머니부터 해가지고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를 그냥 손으로 그냥 째가지고 쭉 들어주시면 됩니다. 밑에서부터 위로 그냥 쭉. 자, 갑오징어처럼 이렇게 날개가 있습니다. 날개가 껍질이랑 같이 분리하겠습니다. 무늬오징어는 상당히 그 껍질이 좀 잘 벗겨지는 편입니다. 엄지손가락 이용하셔가지고 그냥 크게 힘 안 들이셔도 잘 떨어지니까 이렇게, 자, 이렇게 까고 나면은 갑오징어처럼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귀 부분도 여러분들 그냥 손가락 이용하셔가지고 껍질만 이렇게 분리를 하셔가지고 횟감으로 쓰시면은 오도독 오도독 씹히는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무늬오징어도. 이렇게.
뒷부분에 있는 것도 이렇게 이것만 제거를 하시고, 갑오징어나 이런 오징어류 잡아오셔가지고 회로 얼마까지 드실 수 있냐고 좀 많이 질문을 하셨는데, 밀봉만 잘 하시면은 여러분들 1년이 가도 크게 변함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좀 공기가 안 통하게 좀 밀봉을 좀 잘 하셔가지고 보관만 용이하게 하셔갖고 냉동을 하시게 되면은 오래도록 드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보시면은 무늬 오징어도 이렇게 안에 이런 막이 있습니다. 똑같이 갑오징어처럼 요거를 좀 손이 가더라도 잘 좀 제거를 해주셔야, 자, 요런 거, 자, 보이시죠? 자, 보이시죠? 자, 요런 거, 요런 막을 손으로 일일이 좀 잘 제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요렇게 보이시죠? 자, 요렇게 막이 뜯어집니다. 살살 뜯어내시면은, 일반 횟집 가셔가지고 갑오징어 드실 때 이 막 제거해 달라면 상당히 싫어하십니다. 이게 물론 그분들이 몰라서 그러는 게 아니고 바쁜데, 그러고 이거 막 제거해서 드시는 분들이 거의 없거든요. 여러분들 집에서 낚시로 잡아오신 거 드실 때는 꼭 시간이 좀 지체가 되더라도 좀 얇은 막을 다 제거를 하셔가지고 맛있게 드시길 바랍니다. 요런 거는 여러분들 포를 떠도 되고, 제가 갑오징어 영상에서 꽃 모양 만드는 거는 보여드렸으니까 그거는 갑오징어 영상을 참고를 하시고, 오늘은 그냥 칼집 조금 내가지고 포 뜨는 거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무늬오징어 한 마리로 이렇게 포를 간단하게 한번 떠봤습니다. 그러면은 회는 이렇게 맛있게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